야, 몇 번이나 말해야 알아들어? 아, 진짜 한두 번이어야지.
두꺼비가 뭐래? 아, 신경 쓰지 마. 괜찮아. 어, 이거 먹을래? 아껴뒀던 건데. 아, 사탕 좋아하는구나? 아니야? 그치, 상큼한 거. 비타민. 이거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 어? 웃었다. 거봐, 웃으니까 훨씬 이쁘잖아. 근데 오늘 진짜 이쁘다.
야, 그만 떠들고 제가 퇴근해.
네. 가기 싫다. 가지 말까? 알았어. 진짜 가! 기다릴게.
꽤 아팠었던 우리를 담은 추억, 이제야 날 웃음 짓게 해.